안녕하세요. 시엘이의 일상생활입니다. 오늘은 제가 벌집까지 꿀꺽 단맛 마니아 곰을 접어볼 건데요. 난이도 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색종이 한 장으로 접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주황색으로 접을 건데요. 먼저 세모를, 세모로 접어주세요. 딱딱 맞게 예쁘게 접어주시길 바랍니다. 이걸 펴서 또 세모로 접습니다. 그리고 편지, 편지 접기랑 같은 건데 한, 한 부분만 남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번, 세 번 접을 거예요. 두 번, 약간 패딩턴 곰 같이 <laughs> 접어볼게요. 완전한 곰은 아니지만 세 번, 세 번 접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거를 아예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뒤집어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되어야 됩니다. 보시죠? 자, 그래서 이걸 뒤집어서 다시 이걸 이렇게 틈 사이로 해서 다시 보면 틈 사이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세모나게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걸 이렇게 아예 그냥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펼쳐주세요. 잠깐만요. 이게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은 여기에서 뒤집어서 이거를 세모나게 이쪽 부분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것을 여기 세모 부분 보이시죠? 이쪽으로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 접을 겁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또 이렇게 지그재그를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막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아예 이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되어야 됩니다. 다시 펼쳐서 한 겹을 접어 넘겨요. 제가 또 이걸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어야 됩니다. 자, 이제 그리고 이거를 반을, 반을 접습니다. 이게 다 곰 다리입니다. 곰 입에서 또 지그재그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곰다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머리 부분을 접어줄 건데요. 머리 부분 여기에요. 여기 여기 머리 부분을 접어줄 건데요. 이제 이거를 한꺼번에 주머니처럼 주머니처럼 주머니처럼이에요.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 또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거를 이제 귀를 만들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귀를 쏙 집어넣어서 해주세요. 쏙, 예, 쏙. 한쪽만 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아예 덮어주세요. 이거를 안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쪽 코도 이렇게 집어넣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꼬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꼬리는 먼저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서 바깥으로 해주세요. 꼬리는, 공은 꼬리가 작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예, 다시 안으로 접어줍니다. 그러면 패딩턴 같이 생긴 곰돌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곰돌이 만들어 보니 어려운 부분도 있었나요? 제가 조시, 조심할게요. 다음부턴. 그러면 제가 오늘 해본 이 곰돌이 패딩턴, 패딩턴 곰돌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부터 더 재밌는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